안녕하세요. 초보자 독학자분들을 위한 수채화 그림 수업을 진행하는 물고기 아트입니다. 오늘은 양철통에 담긴 오렌지를 같이 그려볼 거예요. 손바닥보다 작고 귀여운 그림이니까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사진 자료와 스케치 도안은 물고기아트 블로그 수채화 자료실에 올려두었으니까 편하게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고 스케치부터 채색까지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서 예쁘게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가운데 십자 모양을 그어주시고 좌우 대칭에 맞춰서 양철통 모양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윗부분에 바깥쪽으로 라인 하나를 더 그려서 양철통의 두께 부분을 잡아줍니다. 아래쪽 부분도 두께 부분을 잡아줄 건데요. 바깥쪽에 한 줄을 더 그려서 라인을 잡아주시면 돼요. 양철통 안에 담겨져 있는 오렌지를 그리기 전에 바깥에 하나 떨어져 있는 오렌지부터 그려줄 거예요. 양철통과 살짝 겹쳐지게끔 동그라미 모양을 하나 그려주시고 겹쳐지는 부분을 지워주세요. 오렌지의 꼭지 부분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이파리도 하나 그려줍니다. 자, 이제는 양철통 안에 담겨져 있는 오렌지를 그려볼게요. 가운데 그려놨던 십자 모양의 스케치를 지워주시고요. 양옆으로 가득 차게끔 오렌지를 하나 가득 담아줍니다. 그리고 옆으로 또 하나 담아주세요. 아까 우리가 그려놨던 양철통의 두께 부분을 이 오렌지와 맞닿게 다시 연결시켜서 그려주세요. 이쪽은 약간 볼록하게 솟아나 있는 모양을 만들어서 오렌지의 윗부분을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는 조금 더 크게 모양을 다시 잡아주고 아래에 있는 것처럼 꼭지를 하나 그려줍니다. 이파리도 같이 하나 그려줄게요. 겹쳐지는 부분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바로바로 지우개로 지워주면 됩니다.
윗부분에 하나 더 오렌지를 그려줄게요. 여기도 꼭지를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와 여기의 꼭지가 같은 방향이 아닐 수 있도록 서로 다른 방향이 될 수 있도록 그려주시는 게 더 재미있을 거예요. 이파리도 그려주세요. 자, 여기에 손잡이를 하나 달아줄게요. 이렇게 팔걸이를 하나 내려주시고 손잡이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양철통을 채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회색 컬러에다가 울트라마린 컬러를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반다이크 브라운도 조금 풀어서 어두운 색깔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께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들을 칠해줄게요. 칠해주면서 약간 얼룩덜룩한 느낌으로 물도 같이 이렇게 채색을 하면서 울트라마린도 중간중간 이렇게 옆에 사이드에 채색을 하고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조금 더 양철통 같은 그런 느낌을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곱게 채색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약간 얼룩덜룩한 느낌으로 물감들을 톡톡 올려주는 느낌으로 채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반다이크 브라운도 조금 이렇게 묻혀서 콕콕 이렇게 톡톡 올려주시면 돼요. 올려주시면 약간 빈티지스러운 그런 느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약간 어두운 쪽으로 갈수록 이런 색깔들이 더 뭉치게끔 채색을 해주면 더 자연스럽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손잡이 부분은 비워놓고 채색을 하시면 돼요. 조금 더 가는 붓을 사용을 해서 여기 앞부분 채색을 좀 할게요. 또 어두운 색으로 이제 양철통 아래쪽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또 안쪽에 어두운 부분도 같이 살짝 잡아줍니다. 그리고 아래쪽 어두운 라인 있죠? 여기도 같이 잡아주시면 돼요. 자, 울트라마린과 반다이크 브라운을 조금 더 섞어서 조금 더 진한 색을 만들어서 이번에는 여기 양철통 아래쪽 여기 손잡이 부분 있는 쪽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진하게 살짝 넣어줄게요. 여기 그림자도 한 번씩 더 넣어줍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 밝은 부분을 제외하고 어두운 부분 쪽에 손잡이도 살짝 그림자를 터치해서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이런 양철통 부분에 긁힌 것 같은 모양들을 이렇게 조금 잡아주세요. 자, 붓을 씻어내고요. 이제 오렌지를 채색을 해볼게요. 자, 퍼머넌트 옐로우를 팔레트에 풀어주시고 밝은 부분에 이렇게 퍼머넌트 옐로우를 톡 칠해줍니다. 퍼머넌트 옐로우를 칠할 때 너무 이렇게 빡빡하게 가득 메워서 칠하지 마시고요. 이 종이면을 듬성듬성 남긴다는 생각으로 채색을 해주세요. 그리고 물기를 조금 뺀 다음에 물로 살짝 풀어낸다는 느낌으로 한번 풀어내주시고, 그리고 나서 옐로우 오렌지를 옆에다 풀어서 연결을 시켜주세요. 자연스럽게. 그러면 점점 점점 어두운 그라데이션이 표현이 돼요.
자, 여기서 붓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나머지 있는 색깔을 연결을 해서 그대로 연결을 해줍니다. 자, 다시 한번 옐로우 오렌지를 진하게 묻혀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퍼머넌트 레드를 꾸덕하게 묻혀주신 다음에 가장 진한 부분에다가 한번 톡톡 올려주시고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시원한 느낌으로 여기 안쪽 부분을 칠해 볼게요. 자, 오렌지 컬러를 조금 이따가 칠하고요. 울트라마린 컬러를 팔레트에다가 옆에 단독으로 풀어주세요. 자, 여기 가장 어두운 부분이죠. 여기에 이렇게 교집합 하듯이 이렇게 칠해주신 다음에 깨끗한 붓으로 다시 주변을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 그라데이션을 해서 울트라마린 컬러를 여기 안에다가 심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도 가장 어두운 부분에 울트라마린을 콕콕 넣어주시고 깨끗한 붓으로 위아래를 풀어주세요. 그러니까 울트라마린 컬러가 약하게 남아있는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것처럼 칠해볼게요. 자, 퍼머넌트 옐로우 딥을 팔레트에서 풀어주시고 여기는 꼭지가 있는 부분이었죠? 톡톡톡톡 쳐서 흰 부분이 좀 남을 수 있게끔 톡톡톡 치면서 채색을 해줍니다. 듬성듬성 흰 부분이 약하게 남을 수 있도록 채색을 해주시고 색을 좀 뺀 다음 물을 좀 묻혀주시고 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조금 시켜주세요. 그러면 좀 색깔의 변화가 좀 밝아졌죠. 자, 이 상태에서 옆에 있는 옐로우 오렌지 컬러를 묻힌 다음에 연결을 해줍니다. 톡톡톡 묻혀서 연결을 해주시고 이제 점점 점점 어둡게 조금 더 진하게 내려올 수 있게끔 퍼머넌트 레드를 조금씩 섞어서 연결해서 내려오면 돼요.
자, 이렇게 칠해주시면 돼요. 여기 울트라마린 컬러를 왜 넣었냐면요. 사실 넣고 안 넣고의 차이는 크게 나진 않지만 은은하게 아래쪽에 울트라마린의 그 보색이 시원하게 올라오면서 느낌이 얘하고는 조금 더 다르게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도 한번 쭉 채색을 해볼게요. 이 부분을 조금 칠해놓고 가장 어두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붓을 조금 작은 걸로 바꿔서 나뭇잎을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ap green과 옆에 있는 Permanent Yellow Deep을 살짝 섞어주고 Focus Green을 같이 섞어줄게요. 칠해주실 때 이 오렌지와 나뭇잎 사이에 경계를 아주 살짝만 띄워서 흰색의 그 경계를 살짝 남겨두시면 조금 더 입체감 있는 나뭇잎을 채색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조금 더 밝은 느낌으로 채색을 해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채색을 하고요. 자, 뒤쪽에는 조금 더 Focus Green을 조금 더 써서 진한 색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울트라마린을 약간 섞어서 좀 진한 부분에 그림자를 조금 넣어주도록 할게요. 잎맥도 그려줍니다. 반다이크 브라운을 초록색 부분에다가 조금 섞어서 여기는 가지를 조금 더 진하게, 꼭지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 다시 오렌지 컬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옐로우 오렌지 컬러를 퍼머넌트 레드와 살짝 섞어주시고 레드 브라운을 살짝 섞어주세요. 레드 브라운을 섞는 이유는 조금 이제 진한 부분에 이제 경계 부분을 조금 더 나눠줄 건데, 여기서 점점 점점 더 진한 색으로 넘어갈 때 퍼머넌트 레드를 섞어버리면은 되게 불그스름해지기 때문에 조금 색을 중재시키기 위해서 레드 브라운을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운 부분에 이렇게 레드 브라운을 조금 섞어준 색을 넣어줍니다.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조금 찔러 넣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팔레트에 있는 색깔 아무 부분이나 이렇게 풀어주셔서 물기를 좀 없앤 다음에 이렇게 넓게 블렌딩을 하시면 물기가 많이 잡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넓게 블렌딩을 하셔서 조금 색을 가져오신 다음에 여기 주변에 여기를 톡톡톡톡 조금 쳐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약간 오목해지는 거, 볼록한 볼륨감이 좀 살아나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 입체감을 조금씩 주는 거예요. 넣어주고 물을 조금만 타서 이제 어두운 부분 쪽 여기에 그림자 있죠? 이런 거 살짝씩 넣어주는 거예요. 또 그림자 여기도 그림자인데 요거에 의해 생기는 그림자인데 살짝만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이파리 때문에 이 생기는 그림자 요것도 넣어주면 조금 재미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가다가 사라지는 것처럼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런데 조금씩 점들을 좀 넣어주면은 오렌지의 그 음영 같은 그림자 표현도 같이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이제 이런 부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음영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잡이 그려줘야겠죠. 손잡이 색깔은 약간 푸르스름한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울트라마린 컬러를 그냥 아까 회색 컬러 있죠. 여기 양동이 컬러 칠하던 것에다가 같이 블렌딩을 해서 아래쪽에는 어둡게, 위쪽에는 밝게 이렇게 칠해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옆에다 블렌딩을 해주면 되겠죠? 플라스틱 재질이니까 안쪽에 약간 한 줄을 비워서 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을 표현해도 좋을 거예요. 이렇게, 그쵸? 한 줄을 비우고 약간 이런 데는 막아주기도 하고 이렇게 이런 데는 일부러 이렇게 하얀 부분을 남겨서 플라스틱 그런 느낌을 일부러 표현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울트라마린 컬러를 조금 더 가운데다가 이렇게 톡톡 넣어서 더 입체감이 있게끔 만들어 줄게요. 마무리로 진한 부분들 조금만 더 찝어주고 마무리할게요. 이런데 조금씩 더 이렇게 진하게 넣어줄게요.
양동이 아까 칠했던 그 색깔 가지고 여기 그림자 있죠? 이런 정도로만 하고 깔끔한 일러스트 그림으로 그리는 거기 때문에 바닥면에 그림자는 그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따로 그림자 그려보실 분들은 또 그림자 넣어서 그려보시고요. 예쁘게 또 여러분들만의 스타일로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간단하고 귀엽게 양동이에 담겨있는 오렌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그려봤습니다. 스케치 사진과 사진 자료는 네이버 블로그 수채화 자료실에 올려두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다운받으셔서 사용해 보시고요. 혼자 집에서 수채화 공부하시는 모든 독학자 여러분들, 오늘도 즐겁게 수채화 공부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전체 알람 설정하셔서 매주 저와 함께 집에서 편하게 수채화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